도도리 가족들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만나로 여러분의 영혼을 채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하루의 삶, 그 삶은 어제 저녁부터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어제 저녁 어떻게 보내었느냐에 따라 오늘 하루의 컨디션, 상태가 달라지죠. 제가 어제 저녁 잠을 많이 설쳤습니다. 몇 번을 자고 깨고 반복했죠. 그래서인지 오늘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머리도 좀 아프기도 하고 지금도 그 후유증이 있습니다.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루는 저녁 6시부터 그 다음날 저녁 6시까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녁을 먼저 창조하시고 그 다음 낮을 만들었다고 그들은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낮을 창조하시기 위하여 그 전날 밤에 준비를 다 하신 것이죠. 준비가 먼저이고 그리고 준비된 그 상태로 일을 만들어가는 것, 그 결과가 바로 낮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밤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아침이 오기 전 낮에 하실 일을 위하여 그 전날 저녁과 또 그 새벽을 잘 사용하셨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내일 있을 12명 제자의 선출을 위하여 밤새워 기도하고 계십니다. 밤을 기도로 준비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날 12명의 제자를 선택하셨습니다. 예수의 사역을 보면 동일합니다. 낮에 일하시기 전 그 새벽에 해가 뜨기 전까지 기도로 준비하셔서 기도로 준비한 그 일을 낮에 펼치시는 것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저녁을 우리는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그 다음 날을 위하여 우리 영혼을 잘 가꾸고 준비하고 계십니까? 하루의 마침표를 잘 찍으시고 그 다음 날 새로운 도화지 가운데에 삶을 그릴 수 있도록 잘 준비되어져 있으십니까? 실제로 우리의 삶의 하루, 부정적인 일들, 화를 내고 또 짜증을 내고 우리 마음에 관계에 앙금이 생기고 분노가 있고 이러한 마음을 그대로 가져가 내일을 시작한다면 우리 영혼은 마이너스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영향 가운데에 하루가 어두운 그늘 아래에 시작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밤을 사용하여 우리 영혼을 준비한 일은 중요합니다.
요즘 우리 교회에서 영성일기, 감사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하루의 일과를 잘 마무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 감사로 하루의 마침표를 찍는 것이죠. 하루의 일과에 마침표를 찍는 일이지만 그러나 하루 중 있었던 부정적인 영향력을 잘라버리는 것이요. 우리의 삶에 새로운 도화지를 만들어 내일을 준비하는 귀한 시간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영혼을 잘 관리하여 오늘 하루가 은혜로 맞춰지고 내일 하루의 새로운 자원이 될 수 있도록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음식물 찌꺼기 빨리 버리면 아무렇지 않죠. 그러나 음식물 찌꺼기를 집안에 하루 이틀 두다 보면 거기에는 곰팡이가 생기고 악취가 납니다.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혼의 찌꺼기, 해결되지 아니한 죄, 내 안에 있는 분노, 미움, 그것은 곧 내 영혼을 죽이는 바이러스가 생기는 근원지가 됩니다. 처리하지 아니하면 언젠가 그것은 내 인격의 악취가 되어지고 내 영혼을 파괴하며 내 몸에 부스럼과 고름을 만드는 원인이 될 것입니다. 하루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습니다. 은혜의 하루를 은혜로 받으셔서 내일 새로운 은혜를 여시기 위하여 잘 준비하는 하룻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밤에 기도하심으로 그 낮을 준비하셨습니다. 어떤 기도를 드리셨을까요? 분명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몇 명을 선택해야 될지, 어떤 사람을 선택해야 될지를 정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여 기도한 내용은 12명의 제자 중 그 명단의 마지막 사람, 그 이름 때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수님을 팔자 가룟 유다. 예수님은 통찰력을 가지고 계셨죠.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는지, 마음의 소유자인지, 상처를 입은 사람인지 다 아셨습니다. 그러니 가룟 유다에 대하여 모든 것을 알고 계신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보기에 가룟 유다는 제자로서 합당치 않았습니다. 예수님 보기에도 그러셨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제자로 삼으라.
제자로 삼기 위해 생각해보니 그 영혼이 불쌍하였고 또 그 영혼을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가룟 유다 나와 함께 있는 동안 변하게 해주십시오. 지금은 미약하지만 마지막에는 진정 참 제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저는 예수님께서 밤새워 또 가룟 유다를 위하여 많은 기도를 드렸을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고아가 아닌 이유는 바로 이 예수님의 기도가 우리와 함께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에 의하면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 예수님이 제자를 선출하기 전 밤새워 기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이 원하는 기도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 원하는 사람을 또 선출하기 위하여 그는 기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 자신을 위하여 기도한 것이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어떤 내용으로 많이 채워가고 있습니까? 혹시 나의 탐욕, 나의 욕심의 도구로, 수단으로 기도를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기도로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며 때로는 밤새워 기도하는 우리의 영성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를 뽑으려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의 이 사역을 확장하고 또 동참을 시켜서 앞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재현하도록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제자가 되었다고 하여 그들이 바로 그 사역 현장에 보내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 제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듯이 얼마 지나지 않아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파송하십니다. 둘둘 짝을 지어서 이 마을 저 마을로 보내시며 귀신을 내쫓는 능력과 병 고치는 그 능력을 더해 주십니다. 그들이 보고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가 치유되어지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영혼이 회복되었습니다. 이렇게 제자가 되는 것 하루아침에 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부름을 받은 제자들, 그들은 처음에는 구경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하며 제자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예수님의 일을 재현하기 위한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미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모자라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훈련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 주님은 우리를 훈련시켜 주실 것입니다. 물론 교회를 통하여 우리는 함께 서로 훈련을 주거니 받거니 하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와 함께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예수님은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를 직접 훈련을 시키십니다. 큐티하는 이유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일상을 통하여 자신의 제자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가르침 우리가 받기 위해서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순종을 통하여 예수님의 제자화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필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복 있는 자, 화 있는 자입니다. 본문에 보니 가난한 자, 주린 자, 슬픈 자, 핍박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도리어 화 있는 자는 부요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칭찬을 듣는 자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논리로 보면 거꾸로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반대로 성경은 얘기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소망 때문입니다. 그들의 문제를 보며 이 땅에 소망이 없음을 발견하였죠. 그 가운데에 다른 소망, 아니 진정한 참 소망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귀신 들린 자들이 시돈에서 두로에서, 병든 자들이 여러 지방 각처에서 예수님에게로 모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소망 없음을 알고 자신의 서 있는 이 땅에는 소망이 없음을 알았기에 유일한 참 소망 되신 예수님께 나아오는 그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께 왔을 때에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고 참 소망의 역사가 그 삶 가운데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반대로 부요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자랑을 듣는 자, 이들은 자기 삶에 이미 소망이 이루어졌습니다. 삶이 만족스럽고 다른 소망이 필요 없죠. 그런데 왜 이들이 화가 있습니까? 그들이 소망으로 품고 있는 그 소망이 가짜였기 때문입니다.
마치 바람 빠진 풍선, 그 소망이 된 것이죠. 바람이 넣었을 때는 풍선이 탱탱하고 그래도 좀 이렇게 멋있습니다. 그러나 바람이 빠지면 쭈글쭈글해지고 무용지물이 되죠. 자신들의 소망에 스스로 속임을 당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복이 있는 자입니까? 아니면 화가 있는 자입니까? 내가 두고 있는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무엇을 의지하며 살고 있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있기를, 그리고 진정한 복이 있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